안녕하세요. 정보를 팔고 시간을 사는 정보대행입니다. 많은 분들이 약을 복용할 때 물 대신 콜라와 같은 음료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콜라와 약을 함께 먹는 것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콜라에는 카페인, 인산, 당분 등 다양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약의 흡수와 대사 과정에 영향을 줄 수 있어 약효를 변화시키거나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에서 녹아야 하는 약은 콜라와 함께 복용 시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모든 약이 콜라와 함께 먹었을 때 위험한 것은 아니지만 진통제나 항우울제, 철분제 등은 콜라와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부작용이 심해지거나 약효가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약을 복용할 때는 반드시 깨끗한 물과 함께 삼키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물은 약의 흡수를 도와주고 예기치 못한 부작용을 줄여줍니다. 약을 복용할 때는 물과 함께 먹는 습관을 들이세요. 작은 실천이지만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생각은 댓글, 관심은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려요.